자, 제주반도체 투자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라인 형성하고 나서 계속해서 가격이 밑으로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고민들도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일단 현 구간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 제주반도체 하게 되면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엄청난 급등력을 보여줬던 부분들이 이 on-device AI 대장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시세에 급등력이 많이 붙었던 부분들이죠. 자, 결국엔 지금 주가가 다시금 급등이 저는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일단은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매도를 할 실점이 전혀 아니에요. 일단 제주반도체가 필수로 밀고 있는 부분들, 이 저전력 쪽이죠. on-device AI는 특성상 저전력 반도체가 필요한데 이 저전력과 저용량 반도체 스페셜리스트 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IT 기기, 사물 인터넷 기기라든지 그리고 엣지 디바이스, SRAM이나 D램, 낸드, MCP 등에서 판매를 하면서 국내 유일의 LPDRAM5 솔루션 보유 업체입니다. 자, 그래서 제품이 주로 파워칩이랑 WIN board 쪽으로 대만 파운드리를 통해서 위탁 생산이 되고 있는데 on-device AI 산업 성장과 함께 제주 반도체에 대한 관심도는 앞으로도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국에는 이 특정 모바일 기기 부분의 응용 분야는 통신 모듈이라든지 스마트 검침기, CCTV 등 스마트 시티용 기기 등도 있고 앞으로 on-device AI의 적용의 우선순위가 굉장히 높은 단말기입니다. 결국에는 지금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는 것은 AI 섹터예요. 결국 AI 반도체 쪽에 주목을 하고 있죠. 그에 있어서 연결고리가 되어왔던 부분들도 on-device AI입니다. 결국에 시대가 가면 갈수록 AI 쪽에 고공 발전이 나오게 되면은 필수로 on-device AI의 수요도 폭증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에 있어서 저전력 반도체가 필요한 상황인데 제주 반도체가 거의 국내에서는 독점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결국 제주 반도체의 실적도 엄청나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차트적인 관점, 트레이딩 관점 보게 되면요. 앞전에 단기적인 시세가 광풍이 들어왔을 때 당시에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계단식 상승이 나와줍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눌리는 과정들 보세요. 중간중간 단기 반등이 나와주는 국면에서 어떻게 됩니까? 대금들 수요가 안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조정이나 보합 쉬는 구간들은 대금 수요가 안으로 줄어들고 있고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주가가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물량 자체의 이탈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즉, 상승이 가능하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다 올라서 이런 고점에서 잡아서 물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항상 우리는 시세 초입을 잡을 줄 알아야 되는데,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최근에 재룡산업을 4,000원에 매수, 5,200원 매도 사인을 문자로 빠르게 말씀을 해드렸었어요. 그 당시 매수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다 수익까지 챙겼는데 아마 제 영상을 직접 눈으로 처음 보시는 분들은 믿음이 안 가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재룡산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재룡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재룡산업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4월 23일 오후 1시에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그리고 매수 추천이 나오고 나서 불과 그 다음 날부터 약상승이 들어오면서 딱 3일 만에 바로 급등 들어와가지고 깔끔하게 목표가까지 터치가 완료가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 공략주 추천하고 재룡산업 매수가 4,000원 부근, 목표가 5,200원 이상, 손절가 3,800원, 매수 근거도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010-8077-4842 제 개인 연락처 맞죠? 이번에는 328분이 신청을 해주셔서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추천을 해드렸어요. 자, 그래서 재룡산업을 수익 실현하신 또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감사하다라는 답장 문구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일부 구독자분들은 저에게 너무 고맙다고 소정의 선물로 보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제가 따로 마음만 받겠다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단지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요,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옆에 보시는 것처럼 단문, 장문, 사진, 팩스할 것 없이 전부 다 개인 사비로 연간 이용권까지 끊어놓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나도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 좋은 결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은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요, 옆에 나와 있는 8077-4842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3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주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전 영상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떠한 종목이든 우리는 저가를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그 저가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고 또 어렵기도 하죠. 그래서 제 차트를 보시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다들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자리가 여러분들 대부분 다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저가에 포착을 해주는 신호예요. 자, 이 효과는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크죠. 결국 여러분들한테 필수 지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 지표가 있고 없고 차이가 분명히 클 거라고 보는데 아마 이 부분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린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엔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3년부터 그리고 올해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세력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5가지 종목을 좀 뽑아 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348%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259%고요. 제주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475까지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QRT 역시도요.
1월 11일 올해 포착을 해서 81%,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1월 2일 포착을 해서요, 89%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자, 이때가 2023년 1월 13일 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2월 15일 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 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덩달아서 신호가 한번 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1월 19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 다 상승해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2023년 11월 17일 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포착이 계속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400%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QRT입니다. QRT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러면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1월 11일입니다. 올해 1월 11일 날 화살표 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GPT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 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격 최근에 GPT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 게 올해 1월 2일입니다. 올해 1월 2일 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 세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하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요, 숫자 3만 적어서 그냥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통해서 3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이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죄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 여러분들 차트에도 이제 설정을 해서 편안하게 수익 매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 화살표 신호가 여러분들한테 왜 필요한지 다들 익히 아셨을 겁니다. 자, 결국 이 화살표 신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런 수많은 종목들도 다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에 있어서 이 혜택들도 전부 다 챙기고 있는 게 팩트입니다. 결국 제주반도체의 구조적인 성장은 충분히 더 나올 수밖에 없고요. 지금 가격적인 하락이 많이 나왔다고 해서 절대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고 나갈 시점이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를 봐야 되는 시점이라는 점, 이 점까지 꼭 참고를 하고 계시고, 결국 제주반도체 계속해서 홀딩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는 나올 겁니다.